선정릉역에 있는 오마카세 스시키입니다. 여긴 제가 아마 한 이천십칠 년쯤에 처음 오고 나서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팔 년째 꾸준히 찾고 있습니다. 오마카세가 워낙 이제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자주는 못 가죠. 그래도 강남 지역 물가도 그렇고 오마카세 업장의 평균적인 단가를 생각하면은 납득이 될 법도 한 가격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디너 십일만 원이 부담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또 배부르게 한 끼 먹고 나면은 다음에 또 오고 싶은 생각이 들고 웃으면서 결제를 할 수 있고, 그러면 또 그런 게 가성비라고 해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열두 명 정도 앉을 자리가 있을 겁니다. 따로 테이블이 없어서 그런지 예약이 쉽지 않을 때가 더러 있어요. 항상 가서 보면은 만석이고 또 좀 외식 시즌이다 싶으면은 아차 하면은 예약을 못해서 좀 아쉬울 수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 가서 먹으면은 빈자리를 봤던 기억은 개인적으로 없어요. 어, 메뉴가 런치, 디너 단일 메뉴로 통일되어 있는데 최근 오마카세 업장들이 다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처음 올 때는 메뉴가 좀 구분이 돼 있었어요. 스시 오마카세 그리고 사시미 오마카세가 구별이 돼서 금액도 좀 차이가 나고, 그런데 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두 메뉴를 적절히 이렇게 평균 내서 사시미와 스시를 같이 먹을 수 있는 메뉴들로 단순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도 메뉴 구분을 하시는 곳도 있습니다. 어, 근데 어떻게 보면은 스시만 딱 먹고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식사를 할 수 있으면 그런 게 뭐 진정한 스시 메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저는 뭐 그래도 좀 뭐라도 좀 먹을 만한 게 나오면은 좋더라고요.
네, 음식 하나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첫 번째 음식 온센타마고 일본식 온천 계란 요리 준비해드렸고요. 수란 형태로 삶아서 준비해드린 계란입니다. 위쪽에 상큼하고 달달한 소스 올려서 준비해드렸어요. 가지고 계신 스푼 사용해서 떠서 드시면 되세요.
먼저 수란이 나옵니다. 이렇게 음식을 내주실 때마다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먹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어, 콜키지는 프리로 알고 있는데 아마 한 병까지일 거고요. 수란이 짭짤 달달한 소스와 너무 잘 어울리죠. 사실 식사 시작부터 계란 하나 먹고 들어가면은 이게 이제 포만감이 좀 생깁니다. 그거를 뭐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시장께 초밥 먹으면은 솔직히 마시고 뭐고 목구멍으로 넘어가기 바쁜데 이게 조금이라도 배를 든든하게 만들어 두면은 좀 마음이 푸근해지면서 내가 먹는 음식이 이게 무슨 맛인지를 좀 여유 있게 느껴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문어 세비체 준비해드렸고요. 소스랑 같이 묻혀서 준비해드렸어요. 이대로 드셔도 좋은데 와사비 좋아하시면 와사비 아주 살짝 곁들여서 같이 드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보통은 차완무시가 나오는 업장이 많은데 저는 뭘 더 선호하는 거는 없어요. 예, 지금 나오는 문어 세비체는 아마 수란이 차와무시에 비해서는 좀 비교적 텁텁한 느낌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계속 설명을 해주시죠. 제가 뭐 단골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갈 때마다 느끼는 거는 정말 설명은 뭐 한결같다. 이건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사실 오마카세 메뉴가 그때마다 좀 다를 수도 있고 계절에 따라서 맛도 약간 차이가 날 수도 있으니까요.
네, 다음으로 대구 생고니 익혀서 준비해드렸고요. 밑에 상큼한 폰즈 소스랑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드실 땐 이대로 드셔도 괜찮고 얘도 와사비 살짝 곁들여서 같이 드셔도 괜찮습니다.
이건 그 대구생곤이라고 하네요. 한 번도 안 얼린 녀석을 한 번 익혀서 나온 건데 약간 그 고소한 크림치즈 같은 느낌의 식감입니다. 모양새가 이제 생김새보다는 맛은 상당합니다. 이건 다음에 나왔을 때 안 나오면 좀 아쉬울 것 같아요. 홍어간을 회로도 먹는데 거기서 홍어 삭힌 향만 딱 빼면은 뭐 그런 맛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자연산 대하 좀 보여드립니다. 원래 독도새우, 도화새우 쓰는데 지금 이거 아니면 못 먹는 철이다 보니까 이걸로 준비했습니다. 좀
오늘은 자연산 대하가 나왔네요. 생각해보니까 십일월이면 딱 제철이죠. 보통 오면 그 독도산 도화새우가 나옵니다. 뭐가 더 낫다라고 할 건 없는데 어, 제철 자연산 대하는 뭐 사실 이때 아니면은 먹을 수가 없죠. 새우가 생각보다 종류에 따라서 맛이 약간씩 다른데 생각해보니까 뭐 자연산 대하는 뭐 제철일 때 맛이 또 기가 막히죠.
네, 다음으로 참치 타르타르 준비해드렸고요. 참치 뱃살 다진 거랑 그리고 대게 다리살, 연어알 올려서 준비해드렸어요. 전체로 계란 노른자 이용한 소스 뿌려서 준비해드렸고요. 드실 땐 조각조각 나누신 다음에 스푼 위에 따로 올려서 와사비를 올리신 다음에 드시면 되세요.
어우, 뭐 이렇게 이쁘게 나와버리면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아무튼 참치 뱃살 다짐 위에 게살 연어알이 올라가 있네요. 그리고 계란 소스로 마무리를 했는데 아마 여기에 성게알까지 올라갔으면 뭐 기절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성게알이 올라가 버리면 맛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참치나 게살 맛은 좀 묻힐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세팅하신 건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지금 보고 계신 거는 디너 타임인데 여기가 또 이제 런치 메뉴도 정말 가격 대비가 훌륭합니다.
어, 그러니까
일요일엔 이게 쉬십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제 평일인데 휴일인 날에는 운영을 하시니까 고를 때 맛볼 수 있겠고, 뭐 개인적으로는 평일 런치 방문이 좀 어렵다 보니까 일요일에 안 하시는 부분은 좀 많이 아쉽습니다.
네, 다음으로 전복 튀김 준비해드렸고요. 밑에 전복 내장 이용한 소스랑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이 전복 튀김도 이대로 소스만 찍어서 드셔도 괜찮고 와사비 올려서 소스랑 드셔도 괜찮습니다. 밑에 놔드린 소스는 전복 내장 바질 페스토 그리고 생크림 이용해서 만든 소스로 준비해드렸어요.
전복을 찜이 아니라 튀김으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깔려있는 소스는 아마 이게 게우 소스일 거고요.
보통 찜으로 많이 나오는데 튀김도 괜찮은 것 같았어요. 아마 이제 한번 쪄서 익히고 살짝 튀김옷만 살짝 입혀서 그 튀겨놓은 것 같더라고요. 정확한 건 아닙니다. 아무튼 식감은 튀겼어도 상당히 부드럽고, 어, 수분이 있고요. 튀김옷은 바삭하고요. 천천히 먹어서 그런가 이제 벌써부터 이때쯤 되면은 포만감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어, 나중에 나오는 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맛도 맛있지만 양으로 승부를 보는 곳이어서 포만감이 정말 상당합니다. 이쯤에서 뭔가 배 부담이 느껴진다면 미리 얘기를 하셔가지고 밥 양을 조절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준비해드린 따뜻한 국은 자연산 송이버섯이랑 노시조개 넣고 우린 맑은 국 스이문어고요. 안에 아구 살도 하나씩 넣고 준비해드렸어요. 국물 드셔보시면 엄청 시원함 느끼실 거예요.
다음으로 이제 속이 확 풀리는 시원한 국이 나옵니다.
네, 다음으로 오늘의 첫 사시미 숙성 광어 사시미 두 점 위에 아구간 안키모 올려서 준비해드렸고요. 드실 땐 회 안에다가 아구간 넣고 까신 다음에 와사비 살짝 올려서 옆에 있는 소금이나 밑에 있는 간장 둘 다 잘 어울려요. 취향에 맞춰서 소금이나 간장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건 제가 깜빡하고 소금을 안 찍고 먹어서 심심하게 느껴졌어요. 나중에 입에 넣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두 번째 점에서는 얼른 소금만 따로 이렇게 입에 넣어서 대충 섞어서 먹었는데 안끼모랑 광어랑 싸서 먹으면은 처음엔 정말 깜짝 놀라죠. 정말 맛있습니다. 회를 소금에 찍어 먹는 거는 솔직히 여기 와서 처음 배웠어요. 보통 간장에 찍어 먹지 않나요? 이제 그런데 간장도 생각해보면은 자체적으로 좀 맛이 있다 보니까 회 자체 본연의 맛이 좀 가려지죠. 가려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솔직히 회를 간장에 푹푹 찍어 먹으면은 이게 이제 회 맛인지 간장 맛인지 초장 맛인지 솔직히 내가 무슨 맛에 이걸 먹고 있나, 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죠. 근데 소금에 찍어 먹어, 먹어보면은 이게 좀 얘기가 달라집니다. 짠맛이 있긴 한데 이게 재료의 그 본연의 맛과 향을 더 강조를 해주다 보니까 횟감의 맛을 더 잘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종류에 따라서 어떤 건 간장이 어울려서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기도 하는데 항상 그렇지 뭐 않겠지만 그 집에서 회를 먹을 때도 가끔씩 소금에 찍어서 먹어봅니다. 그럴 때 보면은 이게 솔직히 간장보다 더 맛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준비해드린 건 줄무늬 전갱이 시마아지라는 생선이고요. 기름기가 꽤 있는 어종이라 와사비는 좀 더 올리신 다음에 얘도 소금 간장 둘 다 잘 어울려서 취향에 맞춰서 소금이나 간장 찍어서 드시면 되세요.
어, 이건 전갱이인데 조금 전 생선보다 좀 기름기가 있다고 설명을 해주시네요. 이 기름기가 있는 생선에는 와사비를 조금 더 얹어서 먹으면 지방과 섞이면서 조금 더 감칠맛이나 단맛 같은 게 이제 올라옵니다. 그리고 좀 느끼함도 줄일 수 있고요. 전갱이는 제철이 초여름이긴 한데 이제 가을까지도 맛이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준비해드린 건 볏짚을 태운 다음에 그 연기로 훈연한 여수 대삼치 올려드렸고요. 기름기 자체는 많이 없는 생선이라 와사비는 살짝 올리신 다음에 얘는 소금 살짝 찍어서 드셔보세요. 훈연의 향이 좀 더 깊게 느껴지실 거예요.
삼치를 볏짚으로 훈연한 회입니다. 삼치는 지금이 딱 좋을 때죠. 어, 그 볏짚 훈연은 꽤 향이 진하게 납니다. 입에 넣는 순간 목구멍으로 넘기고 싶지 않은 그런 느낌이 확 나죠. 어, 특히 이건 간장으로 먹으면은 훈연 향이 좀 가려지기 때문에 소금에 반드시 찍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와사비 좀 더 넣어드리고요.
정말 그 맛과 향이 입안에 확 폭발을 합니다.
네, 다음으로 준비해드린 건 황새치 대뱃살 맥가도로 올려드렸고요. 기름기가 굉장히 많은 부위예요. 와사비는 더 많이 올리신 다음에 소금 찍어서 드시면 되세요. 얘도 기름기가 많은 생, 특히 기름기가 많은 생선들은 소금이랑 더해졌을 때 특유의 감칠맛이 좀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소금이랑 잘 어울려요.
황새치 대뱃살은 꽤 기름기가 좀 많았어요.
와사비를 좀 많이 올리니까
근데 이게 또 와사비랑 와사비를 좀 많이 넣어서 먹으면은 잘 씹어 보면은 그 특유의 단맛이 올라오면서 꽤 괜찮은 맛을 내줍니다. 간장을 찍으면 좀 느끼할 수 있는데 소금에 찍어
너무 많이 넣으면
대뱃살 맥가도로 올려드렸고요.
먹으면은 오히려 좀 맛이 깔끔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기름기가 굉장히 많은 부위입니다. 와사비 많이 올리신 다음에
여기 와사비가 좀 맛이 좋다 보니까 자꾸 먹다 보면은 점점 더 많이 먹게 되는데 주의를 좀 하셔야 됩니다. 이게 맛이 좋다고 너무 많이 먹다 보면은 아무리 좋은 와사비라고 하더라도 속이 쓰릴 수 있어요. 맛이 있다고 너무 막 먹으면 안 되고 좀 조절을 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올려드린 건 니싱 이소배 마키, 청어 마키고요. 안에 영양부추, 초생강, 깨가루 넣고 말아서 준비해드렸어요. 드실 때는 와사비 살짝 올려서 간장 찍어서 드시면 되세요.
청어막기는 간장에 찍어야 한다고 하시네요. 음, 기름기가 있는 생선인가 싶었는데 아마 그 생선마다 좀 맛의 특성이 있나 봅니다. 이건 또 간장이랑 궁합, 궁합이 잘 맞았어요.
네, 다음으로 준비해드린 오이는 이제 초밥 시작하기 전에 입가심 용도로 보리된장 올려서 준비해드렸고요. 오이 같은 경우 젓가락 집기에 좀 많이 미끄러운 편이라 젓가락으로 콕 찍어서 드시거나 손으로 잡고 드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어, 이제 사시미를 마무리하고 스시가 나온다고 하네요. 오이에 된장, 보리된장을 올린 입가심입니다. 여기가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오마카세에서는 뭐 당연한 건지 모르겠지만은 초밥을 놔주시는 그릇을 항상 주기적으로 깔끔하게 관리를 해주셔서 초밥의 맛이 흔들리지 않게 해줍니다. 이게 이제 꼭 음식뿐만 아니라 그 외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신경을 정말 많이 쓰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솔직히 그렇지 않은 업장에 가보면은 당장 좀 비교가 됩니다. 이게 지금 제가 먹고 있는 저 젓가락도 그렇고 저 컵도 딱 쥐어보면은 가볍기도 하지만은 안쪽 내용물의 온도를 전혀 느낄 수가 없어요.
어, 여기를 처음, 처음 와가지고 여기 처음 와가지고 밥을 얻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그 뒤로는 회를
그만큼 보온 보냉이 잘 돼서 먹는 내내 기분이 좋죠.
그냥 그대로 드시면 돼요.
뜨끈한 장국도 서빙이 됩니다. 아마 장국은 비오는 대로 계속 리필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첫 점 준비해드린 거 방어로 준비해드렸고요. 양식 방어예요. 기름기 꽤 있기 때문에 와사비 좀 올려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모든 스시는 간장 다 발라서 준비해드리기 때문에 간장 찍으실 필요 없이 이대로 드시면 되세요.
방어입니다. 어, 지금부터 딱 제철이죠. 스시는 모두 간장으로 어느 정도 간이 되어서 나온다고 하네요. 여기서는 이제 추가로 간장을 찍어 먹거나 한 기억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뭐 짠 건 아니고 딱 적당한 정도로 간이 되어 있어요.
같은데?
다음으로 가리비 관자 준비해드렸고요. 기름기 없는 해산물이라 와사비는 없이 이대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리비 관자도 초밥으로 나옵니다. 여기 처음 왔을 때가 제가 일하던 곳에서 회식으로 처음 왔었는데, 사실 그때 오마카세라고 하는 형태로 초밥을 먹어본 게 처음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뭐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야, 언제 언제 금요일 밤에 약속을 잡아본 적 있었구나.
그때 이제 제가 너무 맛있게 먹어서 이 직장에 내가 뼈를 묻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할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금요일 밤에 약속이라니 참 안 하고 말지.
예, 오마카세에서 뭔가 토치를 굽기 시작하면은 뭔가 그 소리만으로도 좀 설레는 느낌이 있죠. 냄새도 그렇고요. 지글거리는 소리가 뭔가 기대를 하게 해줍니다.
다음으로 올려드린 건 병어인데 덕자병어라고 해서 사십 센티미터 이상 크게 자라는 병어 준비해드렸고요. 우유처럼 고소한 맛 가지고 있는 생선이에요. 와사비 없이 이대로 드셔보세요.
예, 병어를 토치로 구워서 맛을 낸 초밥입니다. 여기가 그 초밥에 올라가는 생선이 종류에 따라서 밥 양이 조금씩 달라진다고 합니다. 약간 기름기가 있을수록 밥을 좀 더 많이 준다고 하시는 것 같던데요. 예, 아무튼 이날 저는 이때부터 이미 상당히 배가 불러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젓가락이 항상 올 때마다 탐이 납니다. 이게 십 년 전에 사서, 십 년 전쯤에 사서 지금까지도 쓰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젓가락이 얼마나 그랬죠 이게 그때? 들어 듣고도
이게 그 당시 가격이 칠천팔백 엔이었어요.
예, 일본에서 당시 한 팔만 원 정도 주고 샀다고
십 년 전.
지금 지금 더
하시는데
네, 십이만 원, 십삼만
올랐다는 거잖아요, 그지?
도쿄에
원 정도 해요.
예.
갓파바시 거리라고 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예, 그 지금은 이제 가서 사려고 하면 한 십이만 원 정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편백나무를 압축을 한 다음에 고추를 여러 번 거쳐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밥값보다 더 비싼 겁니다. 한 짝이에요.
네, 그래서 가볍기도 하면서 굉장히 튼튼해요.
나무로 적, 나무로 만든 젓가락인데, 어, 가볍고 단단하고 내구성이 상당히 좋다.
그래서 잠기지가 않아요. 대신 마른 힘은 좋고요.
그리고 쥘 때 느낌도 좋고요. 편백나무를 압축을 뭐 하고 무슨 처리를 한 건지 모르겠는데, 오, 정말 뭐 변형도 없고 오랫동안 잘 쓰고 있다고 합니다.
탐나지?
이게 뭐 유일하게 한번 부러진 적이 있는데 심지어 그게 런치타임이었다고 합니다.
어. 집에 가서 이 젓가락을 먹고 싶어.
그, 그러고는 이제 그분도 이제 미안했는지 그 다시는 안 오셨다고 하네요.
<laughs> 아 그래? 이거 돈 주고 살 수 있는 거야 이게?
이게 사실 그럴수록 좀 더 자주 오셨어야 되는 건데 말이죠.
아 이거 못 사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뭔지 모르. 그때 이게 얘기 들었는데
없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초밥부터 드시고요.
네, 아까 보여드렸던 대하, 자연산 대하 준비해드렸고요.
뒤에 머리튀김 이어서 드시면
음,
기름기는 없는 해산물이라 와사비는 없이 드시는 게 좋아요. 드실 때는 머리튀김도 같이 준비해드리는데 초밥 드시고 나서 머리튀김은 뒤에 드시면 됩니다.
드디어 자연산 대하가 나왔습니다. 식감이 제철이라 그런지 몰라도 어, 정말 괜찮았어요. 도화새우가 아니어서 처음엔 좀 섭섭할 뻔했는데 뭐 꼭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새우는 달다는 느낌이 느껴질 정도였고요. 그리고 이제 새우 머리가 튀김으로 같이 나옵니다. 반복해서 스시가 나오는 중간에 심심하지 않게 식감이 또 바삭하게 어울렸어요. 이것도 다른 업장 갔다가 안 나오면은 뭔가 빠진 것 같고 아쉬울 때가 있겠네요.
네, 이번 건 참다랑어 가마도로라는 부위인데 이번 것만 밥양이 좀 있어야 맛이 좋아서 밥양 좀 늘려서 준비해드렸고요. 드실 때 가지고 계신 와사비 네 분 다 절반 가까이 올려서 드시면 되세요. 워낙 기름기가 많은 부위다 보니까 와사비 많이 올리셔도 매운맛은 거의 안 느껴지고 오히려 단맛이 많이 올라올 거예요. 와사비 충분히 많이 올려서 드셔보세요.
참치 가마도로입니다. 이건 뭐 맛이 없기가 힘든 부위죠. 더 맛있게 먹으려면 와사비를 많이 올려야 한다는데 아무튼 너무 무리하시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소금 많이 넣어.
군침 나는 것 같아.
네, 다음으로 전갱이 아지 준비해드렸고요.
음, 그러니까 나도 그랬어.
기름기가 꽤 있는 편이라 와사비는 좀 올려서 드시면 좋아요.
그리고 다음은 전갱이 초밥입니다.
끝없이 먹네.
네, 아카가이 피조개 준비해드렸고요. 기름기 없는 해산물이라 와사비는 없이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오독거리는 식감이 굉장히 좋은 조개입니다.
피조개 초밥도 나오네요. 너무 생선만 나오면 또 식감이 또 심심하죠. 약간 오독거리는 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맞는다고.
예.
네, 초저림한 고등어 봉초밥이에요. 간장 찍어서 드셔보세요.
봉초밥도 나옵니다. 초에 절인 고등어이고요. 간장에 찍어 먹습니다.
음, 맛있지. 예.
간장 살짝 찍어서 드시면 되세요.
예. 단새우 이게 이게 메인이다. 단새우에
그리고 김해산 단새우 우니초밥입니다. 이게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예, 이게 오늘의 주인공이죠. 오, 오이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워낙에 이 조합이 맛이 있다 보니까 뭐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고 이 순간만큼은, 이 순간만큼은 오늘의 최고, 예, 최고입니다. <laughs> 보기만 해도 생각나요.
단새우 테마.
아, 정말 이건 최고입니다. 예, 너무 맛있었어요.
네, 다음으로 준비해드린 건 트러플 올라간 간장에 절인 참치예요. 드실 때 와사비 최대한 적게 올리시거나 없이 이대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그리고 간장에 절인 참치를 트러플과 함께 나옵니다. 참치하고 트러플이 이게 꽤 잘 어울립니다. 집에서 이마트에서 산 참치회 먹을 때 참기름 말고 트러플 오일에 살짝 찍어 먹어보면 이게 의외로 참 괜찮습니다. 잘 어울려요.
네, 저희 가게 시그니처 스시 민물장어 우나기 스시 올려드렸고요. 기름기가 꽤 많은 장어라 와사비는 평소 올리시던 양보다 두 배 가까이 양 늘려서 드시면 되세요.
어, 드디어 장어초밥이 나왔습니다. 이게 스시키의 시그니처라고 하네요. 마지막 스시고요. 미친 식감이 이게 또 정말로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밥 열 피스가 나왔고요. 다섯 가지 사시미 메뉴, 그리고 식전 메뉴가 여섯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죠. 이제 또 식사하셔야죠.
준비해드린 식사 우동은 간이 세지 않은 가쓰오부시 베이스의 육수예요. 와사비랑 잘 어울리기 때문에 와사비 조금씩 뿌려서 드시면 더 좋습니다. 면 자체는 일본 나가사키현에서 가져온 고토라는 우동면인데 바닷가 해풍으로 말린 건면이라 쫄깃한 식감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에요.
우동이 나옵니다. 어, 이것도 정말 절대 양이 작지 않습니다. 설명 들으신 것처럼 일단 한번 맛보고 또 와사비를 섞어서 또 맛보고, 어, 그래 보면 정말 또, 또, 또 나름 매력이 있는 나름의 그 또 감칠맛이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또 후식. 후식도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예, 여긴 정말로 맛도 맛있지만 <laughs> 양으로, 양으로 승부를 보는 곳이기도 해요. 예, 어지간히 잘 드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면은 밥양을 미리 조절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배가 터질 뻔했습니다.
준비해드렸고요. 앞쪽에 보이는 노란색 일본식 계란구이인데 밀가루 없이 계란과 새우 살만 이용해서 구웠고요. 그 앞쪽 빨간색은 아까우메라는 붉은 매실인데 달달하게 절인 디저트용 매실이에요. 안에 씨 들어있으니까 씨 조심해서 드시고요. 옆에 녹차 아이스크림에 구운 아몬드 뿌려서 준비해드렸습니다. 드실 땐 계란을 먼저 드신 다음에 매실 그리고 아이스크림 순서로 드시면 가장 깔끔하실 거예요.
참고로 여기 나오는 아이스크림을 먹다가 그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젓가락이 부러졌었다고 합니다. 혹시 가시게 되면은 아이스크림은 반드시 숟가락으로 드시는 걸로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선정릉역 스시키 또 가고 싶네요. 네, 영상이 좀 길었습니다. 예, 앞으로 괜찮은 정보로 자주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아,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내가 그러면서 하는 거 꼭 그 나가서 꺾으면 바로 선정릉.
끝!
올해까지, 아, 이번 주까지는.